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성을 위한 오일 중에 하나, 그리고 행복을 주는 오일 클라리세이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리세이지는 학명은 Salvia sclarea, 과명은 꿀풀과, 그리고 잎과 꽃이 핀 선단부에서 추출을 하고요. 어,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을 합니다. 잉글랜드, 러시아, 그리고 모로코, 프랑스, 이탈리, 스페인 이런 유럽에서 많이 생산을 하고요. 톱이랑 미들 노트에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는 이제 clary sage를 처음 향기를 맡고서 피시 웃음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런 공부를 하다 보니까 행복감을 주는 오일이라고 해서 정말 잘 이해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또 여성 호르몬에 이제 많이 도움이 되는 오일이기 때문에 제가 아무래도 호르몬 쪽에 <clears throat> 불균형이 있어서 조금 어, 오랫동안 어, 힘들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몸소 체험하면서 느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특성을 알아볼까요? 중앙, 유럽, 그리고 러시아, 영국, 모로코, 미국 등에서 재배가 되고요. 이제 clari라는 것은 라틴어로 막다, 막다라는 의미를 있어요. 그리고 세이지는 구하다, 그리고 치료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눈의 질환, 씨앗에서 추출한 점액질은 눈에 들어간 띠끌을 제거하는 데 사용되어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유럽에서는 수세기 동안 맥주를 만드는 데 쓰여왔고 담배의 조미용 향료로 쓰이는 스크레롤의 공급원이기도 해요. 그래서 다른 에센셜 오일과 다른 점은 clary sage 오일 사용 시 술을 마시지 말라는 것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알기는 했는데 이제 친구분 중에서 어, 약물 중독 중단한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오일이 있냐고 물어봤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거일 수도 있겠더라고요. 약물 중독을 중단한 사람에게 근심과 절망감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 그리고 불안, 심약, 두려움, 망상증, 우울증에도 도움이 되고요. 행복하게 해주니까 어, 그러한 것들을 조금 유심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학적 구성은 linalyl acetate, 에스테르계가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어, 라벤더 같은 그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항우울, 이런 항염, 방부, 진경, 최음, 통경, 호르몬 균형, 혈압 강화, relaxing, 진정, 강단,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런 느낌들을 받으실 수 있고요. 라벤더와 같이 알코올과 에스터르 함량이 높은 종류라서 독성이 별로 없어요. 진정, 근육 이완, 정신피로 수렴작용이 효과적이고요. 여성 질환 치료제로서 가장 중요한 오일 중에 하나인데 여성의 인생, 그 생리 주기, 출산, 폐경기 모두 clary sage 도움으로 지속이 되고요. 생리를 증진시켜주는 자궁강장제이고 호르몬의 조정작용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 허리 아래 부분의 고통스러운 경련을 완화시켜요.
남녀의 생식 능력에 적극적인 효과를 발휘해서 분만을 촉진하며 임산부의 기능을 완화시키고 산후 우울증의 경감에 도움을 줍니다. 장내 가스 충만, 위경련과 같은 소화기 장애도 호전시키고 신장에 좋은 강장제예요. 천식 치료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는 기관지의 통로에서 일어나는 경련을 풀어주고 흔히 천식, 천식 환자들과 관련되는 불안과 감정적 긴장을 낮추도록 도는데 도움이 되고 두통과 편두통에도 유효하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과도한 발한작용을 억제하고 결핵에 의한 발열도 중지시키고 면역체계를 전반적으로 강화시켜서 병을 앓고 난 후 쇠약해진 신체에 활력을 주기도 음, 회복에도 유용하다고 해요. 이 오일은 행복감을 주고 기분을 밝게 고양시키고 약물 사용을 중단한 사람, 음, 근심, 절망감에 빠져있을 때 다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신체에 대해 전반적인 강장작용, 균형작용을 서서히 일으 신체에 대한 전체적인 강장작용과 균형작용을 서서히 일으키게 해요. 지나친 땀 흘림 방지에도 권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포 재생작용이 있는데 특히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니까 두피의 여러 장애를 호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피지의 과잉 생산을 줄여서 기름기가 많은 모발과 비듬을 개선을 하고요. 염증을 일으킨 피부와 부은 피부에도 유익하며 피지 분비를 조절하기 때문에 여드름 치료, 지성 피부, 기름진 모발, 비듬에 권장합니다. 주의사항이 있어요. 진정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집중력을 떨어뜨리므로 운전하기 전에는 사용을 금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코올 음료와 같이 섭취를 하면 구토가 나서, 그리고 과다량을 사용하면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월경 촉진 작용이 있으므로 임산부 사용은 금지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 주의사항만 음, 지켜주시면 음, 행복한 오일이잖아요. 그래서 두루두루 유용하게 많이 활용하실 수 있고 특히 여성에게 어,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오일이니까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